요즘 시장에서 가장 많이 들리는 단어 딱 하나입니다. 로봇 하면 떠오르는 단어는 바로 휴머노이드인데요. 그런데 중요한 건 이건 그냥 테마가 아니라 이제는 공급망 전쟁으로 들어가는 부분이다라는 건데요. 근데 놀라운 게 뭔지 여러분들 아세요? 이 중 이십 개 기업이 전체 시총의 구십삼 퍼센트를 차지를 하고 있어요. 그러면 얘기는 어떻게 되는 거냐? 실질적으로 로봇 시장은 top 이십의 독식 구조를 갖고 있는 것이다 라는 부분이고요. 그 top 이십의 총 시총이 이십오조 이천칠백억 원. 이제는 로봇이 그냥 기술 주제가 아니라 증시에서 하나의 섹터 자체로 자리매김을 했다라는 얘기입니다. 테슬라는 로봇 백만 대 생산하겠다고 선언을 했고요. 한국은 로봇 밀도 세계 일 위, 삼성, 현대, 엘지, 네이버가 전부 뛰어들었습니다. 플랫폼이 돈을 버는 시장이 오기 전에 부품이 조금 더 먼저 움직일 수 있고, 전체적으로 보긴 봐야겠지만 우리가 완제품뿐만 아니라 부품도 체크해야 되는 이유, 감속기, 모터, 센서, 비전입니다. 그리고 이 공급망의 한가운데 한국도 같이 들어있다라는 거.